안녕하세요. 말 많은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 연맹전이 있는 날이었는데요. 오늘은 살짝 꿀꿀랜드 분들이 접이 부족해서 엄청 긴장을 했습니다. <laughs> 우리의 접은 부족한데 유닛분들의 접은 상대적으로 많았던 것 같아요. 아닌가? 비슷했나? 그리고 오늘은 부주를 받았던 법사를 운용을 했어요. 그래서 길드전을 법사로 진행을 했습니다. 전사만 하다가 법사라니. <laughs> 요 캐릭터는 헤이블의 기부천사분이 계시거든요. 그분 캐릭터입니다. 이분 캐릭터 꾸미기 장인이시기도 한데요. 튜 캐릭터 보면 굉장히 귀여워요. 그리고 맨날 팔기 귀찮아서요 라고 얘기하시면서 나눠주시는데 저한테도 물약도 많이 주시고 코스튬도 많이 주시는 분입니다. 네. <laughs> 서로 서론 얘기하다가 항상 영상 다 넘어가고 이제 그 마무리를 맨날 해가지고 오늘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또 붙었습니다, 지금. 붙었는데, 네. <laughs> 갑자기 잘 도망갔어야 되는데 못 도망가가지고, 그리고 이제 바로 들어갔는데, 밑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씨. <laughs> 이건 실제다. <laughs> 기다리고 있는 거 못 봐가지고 나가자마자 죽었는데, 이렇게 돌아갈까 했는데, 그래도 가보자 해갖고 갔는데, 다행히, 돌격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갖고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네. 근데 이제 우리 편 이제 싸우셨으니까 투실도 드리고 힐도 드리고, 네, 했습니다. 공격을 잘 못하니까 <laughs> 아무래도 제가 공격을 잘 못하니까 이렇게 투실이랑 해드려야 되겠죠. 지금은 접이 좀 많아진 상태인데요. 이게 처음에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저희도. 그래가지고 막 와달라고 막 얘기도 드리고 해가지고 많이 늘어난 상태여가지고 그래도 그나마 좀 막기가 좀 많이 수월해진 상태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물론 그 시리온 그 쟁하는 거 봤는데 막 30명씩 막 계시더라고요. 좀 부럽긴 한데, 네. 우리도 인원이 적은 인원은 아닌데요. 꿀꿀랜드가 적은 인원은 아니지만, 꿀꿀랜드에서 또 재밌게 쟁하실 분들이 있다면, 또 오셔가지고 함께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또 다시 정비를 하고 <laughs> 사실 중간에 있거든요. 네, 이게 지금 있는데 이거 편집하는 과정에서 중간 부분이 날라갔어요. 네, 자꾸 날라가요. <laughs> 근데 속도를 높이는 과정에서 날아가는데 속도를 안 높이고 올릴 수는 없어가지고 그럼 너무 지루해지잖아요. 이게 두 배 속도인데도 지금 이게 대기하는 시간이 이렇게 있는데, 실제로 근데 쟁을 할 때는 이렇게 막 쟁하잖아요. 그러면 시간 가는지 몰라요. <laughs> 그래서 내려가라고 해가지고 이제 가실 분 내려가라고 해서 내려갔는데 갑자기 돌아오라고 해가지고 네, 돌아왔습니다. 지금 싸우고 있는 것 같고요. 삼성으로 가셨던 건데 삼성에서 싸우고 지금 이제 그게 안 되니까 넘어온 것 같아요. 네. 유닛분들이 거기 있다가 넘어오셔가지고 네. 지금 신이님도 오셔가지고 든든합니다. 네. 꿀꿀랜드 레벨 가장 높으신 법사분. 근데 갑자기 엄청 많이 와가지고 누웠어요. 많이 놓치기도 놓쳤고 이게 이렇게 되니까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컴퓨터로 보고 있었는데 컴퓨터로도 보고 있었거든요. 핸드폰으로 보고 컴퓨터는 이제 톡을 보고 있었는데 이제 컴퓨터 톡으로 얘기해가지고 빨리 네, 오시라고 돌아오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네, 저도 지금 톡하고 있는 중이에요. 빨리 움직이라고. 그리고 이제 저도 보고 있다가 이제 꼭 지나가야 되는 곳이 있더라고요. 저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laughs> 맨날 그 앞에만 지키고 그리고 이제 꽃 지키고 막 이렇게 하다가 요 부분을 잘 몰랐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이제 점령길드 중앙 통로로 가면은 오래된 통로 중앙으로 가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여기만 지키면 된대요. 지난번에는 이렇게 많이 안 오셨어요. 그리고 계속 안 오셨는데 많이 오셔가지고 너무 재미있게 길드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법사는 일단 잘 튀어야 된다는 것도 깨닫고요. 이랬거나 저랬거나 법사 진짜 어려운 것 같습니다. 법사 잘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부럽고요. 저는 전사도 잘 안 돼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못해도 아이모는 어떻다? 재미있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말 많은 아저씨였습니다.